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aughs> 또 이렇게 위버스에 왔는데 이거는 네, 전설의 49,000원짜리 팝업북을 제가 네, 샀습니다. <laughs> 솔직히 포카 때문에 저는 산 게 아니고 포카 어차피 그림이잖아요. 근데 저 팝업북이 너무 탐나가지고 네, 이렇게 또 호구가 됐다는 얘기고요. 근데 되게 기대돼요. 팝업북 되게 이뻤거든요. 그때 애니메이션 티저 했을 때. 이 피켓가 약간 실물 파니까 실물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네, 겁나게 큽니다 여러분. 헐, 대박. 무슨 해리포터 그런 거 같이 생겼다. 오, 일단 외부는 굉장히 네, 해리포터 느낌이 나면서 되게 멋있고요. 네, 49,000원짜리. <laughs> 아, 진짜 미친놈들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여러분. 오, 대박. 이렇게 안에 있고요. 와, 진짜 크다. 진짜 마법사 카드 같은 게 쓰겠습니다. 이게 약간 다 헷갈리게 생겼어요. 이게 휴닝인가? 다 약간 헷갈려요. 이게 연준이 같고요. 어이씨, 누구지? 아니, 그림을 좀 잘 그려놓던가 이게 뭔데? 무슨 특징이 하나도 없네. 멤버들 특징이. 이게 휴닝인가? 헷갈려. 이게 연준이라는 것밖에 모르겠습니다. 태연인가 이게? 이게 범규 같아요. 이게 휴닝인가? 어쨌든 아, 모르겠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포토카드 굉장히 큽니다. 이게 전부 이게 티어 포카보다 크다고 들었어요. 네, 어마무시하게 크고요. 이렇게 5장이 들어있고 대망의 팝업북을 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볼게요. 헐, 마법의 숲 이야기. 대박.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 대박, 이런 게 있어? 대박. 헐. 설마 이대로 괴물이 되는 걸까? 오, 되게 구성이 신기해요, 여러분. 이렇게. 헐. 대박이다. 와, 이렇게 세계관이 여러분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와. 이거 하다 또 뒤집었네. 이거 왜 이래? 우리의 아지트야. 마법같이 근사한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다. <gasps> 대박. 오, 되게 멋있는 말들이 계속 하고 있어요. 약간 세계관의 의미가 담겨있는 것 같은데. 엄마야. 여러분 이렇게 어마무시한 드래곤이 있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끝이에요? 아, 끝이구나. 이 모험의 끝에서 우린 여전히 함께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네, 뭔가 2탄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근데 이런 연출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근데 49,000원도 선 넘지 않았나. 하지만 팝업북이 원래 비싸잖아요. 그냥 피케트니까. 피케트는 한 2배 이상 비싸게 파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 이게 좀 멋있다. 그쵸. 어쨌든 이렇게 팝업북 리뷰였고요. 이렇게 포토카드도 같이 리뷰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네, 사지 마세요. 아, 어차피 품절이 못 사는구나. 그렇게 뭐 가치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네, 산 거니까 참고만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봤고 오늘도 이렇게 언박싱은 끝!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준등기가 왔는데 <laughs> 이거는 제가 네, 콜북을 시켰거든요. 왜냐하면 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많은 앞으로 더 올 거거든요. 파워스테이션 그거랑 럭드가 아직 안 왔는데 어쨌든 약 50장 정도 되는 포카들이 지금 길을 잃었어요. 지금 콜북이 다 꽉 차가지고 새 콜북을 샀는데 7월 <laughs> 초에 네, 배송이 온다는 슬픈 소식이 들려와서 급하게 네, 양도를 받았습니다. 이쁠지? 헐, 대박. 오, 그래도 이쁘네요, 여러분. 오, 그래도 이쁘네. 댄스네. 댄스 콜북이네. 이렇게 콜북이 왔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과연 잘 들어갈지. 역시 슬리브를 사이즈 맞게 잘 샀어요, 제가. 일단 이렇게 해서 80장이 아닌가? 몇 장이지? 어쨌든 되게 원래 콜북하고 되게 다르네. 원래 콜북은 되게 유리 같은 재질인데 플라스틱? 어쨌든 진짜 그냥 댄스 콜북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쁘다. 이 곰돌이랑 너무 딱이다. 더스크 이렇게 돼 있고 오늘도 정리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럭드가 안 와가지고 공간을 좀 남겨놔야 돼서 일단 조용히 하고 정리해볼게요, 여러분. 파이팅! 잘못 샀나봐. 댄스처럼 약간 몇 장 빼놨나봐. 60 몇 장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남았고요. 나중에 앨범깡 하면은 어디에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알아서 <laughs> 몰라. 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5만원? 5만. <laughs> 아, 몰라, 안 해.
와, 일단 휴닝이 부채 미쳤죠? 와, 이 부채가 몇 개 주는 거야?
야, 이게 너 거야?
잘했다. 무슨 부채 5개 주셨네? 아니네, 4개네? 범규가 없어. 쓰고. 이거 서로 뜯어보기 하자. 내가 뜯어줘.
아, 오케이.
진짜 오늘 무슨 일이야?
레전더리만 나왔는데?
대박. 가져갔어요. 게다가 하트 빨대. 와, 일단 책상부터 굉장히 빠순이 같아요. 이게 제일 기대돼, 일단. 야야야야. 진짜 예뻐.
야, 너 포카 좀 보여줘. 이게 안 보여.
오.
안 끝난다?
아린 언니 나와 나와.
우리는 왜 이걸 뜯고 있는가?
아린 언니 꼭 나와주면 돼.
그냥 꼭 나와주면 돼.
<laughs> 언니 거기 있는 거 알아 근데. 나 돈 없어 진짜.
근데 너 아까 너 카드 아니었잖아.
아, 뭔가 너가 안 좋아할 만한. 오케이, 미미 언니. 미미 언니 괜찮죠?
겁나 잘 나왔어.
오케이.
왜 이렇게 포카가 예쁘냐?
치워, 치워, 치워.
끝.
아, 아린 언니 안 나왔어.
예뻐, 나쁘지 않아. 야, 나쁘지 않은데?
그치만 투지오. 투지오는 전설입니다. 잘 나왔다 그래도.
이트레드 때부터 느낌이 좋지 않아.
Good good.
반응을 좀 해줘.
닥쳐. 오? 미친. 오! 일단은 느낌이 좋아. 뭐냐? 미친 개 잘 나왔네?
얘 또 사요.
뭐지? 빛이 여길 비추고 있어.
그냥. 메모리가 겁나 많구나.
네, 아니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미미가 잘 나오냐? 아, 빨리, 빨리, 빨리 줘. 아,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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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